본 콘텐츠는 부천 유네스코 1인 1저 사업으로 배출된 시민작가 책을 알리고 1인 1저 책쓰기 문화 보급을 위해 부천문화재단 시민분과 지원 사업으로 책쓰기 분과에서 제작했습니다.
눈물의 색, 시민작가 조희정. 1. 나에 대한 확신. 그냥 매일 앉아서 글을 쓰면 돼요. 그게 중요하죠. 앞에 앉으신 두 분 모두 말을 참 잘하신다. 난 그들의 이야기에 추임새만 넣고 공감한다며 맞장구만 칠 뿐 나의 의견, 생각, 주관에 대해 말하지 못한다. 현재 내가 안고 있는 고민은 책쓰기 강사 과정에 왜 와 있는지 의구심이 드는 것, 글쓰기 재주도 없으면서 왜 자꾸 이 길에 발을 들이게 되는지다. 선생님은 아이 키우면서 하는 이 일이 참 좋은 일이에요. 이게 아이들에게 얼마나 큰 교육이 되겠어요. 누가 자기 삶에 확신을 하고 삽니까? 다른 사람들도 똑같아요. 시골 까치와 도시 까치가 있어요. 산책하다가 비옥한 땅에 떨어져 있는 열매나 벌레를 먹고 사는 시골 까치를 보고 도시 까치를 생각하게 돼요. 도시 까치는 지역새라 그곳에 적응하며 사람들이 버린 음식물이나 토사물을 먹는다잖아요. 여기 과정에 있는 것만으로도 도시까치에서 시골까치로 바뀌는 거예요. 28명의 다양한 직업군과 관심계에 있는 사람들과 유연한 연대감으로도 선생님은 좋은 환경에 놓여 있는 것이죠. 약한 연대감이 좋은 이유는 서로에게 친절할 수 있고 느슨한 관계에서 다른 사람에게 바라는 정도가 작고 내가 다른 사람을 위해 도움을 줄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어요. 선생님 환경은 현재 앞길이 안 보이겠지만 여러 개의 파이프라인을 가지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미래에 어떠한 일을 할지 모르겠지만 현재 과정과 인맥들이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까 생각해 보세요. 아이를 돌봐야 하는 지금 상태에서 선생님이 할 수 있는 최선은 공부예요. 종이 가슴 속에서 댕 하고 크게 울렸다. 평소에도 글을 써야 하는데 노트와 연필을 사놓은 지 1년이 넘어간다. 내 안에서 중심이 막 흔들리고 있다. 괜히 이 과정을 듣겠다 했나. 가만히나 있을걸. 스트레스 받으면서 해야 하는 일일까. 선생님, 선생님 안에서 고민하고 흔들리는 건 괜찮아요. 하지만 외부적인 것으로 고민하는 것은 쓸데없는 짓이에요. 안에서 생각하고 쏟아내야 전진할 수 있어요. 아무리 밖에다 대고 이 과정을 괜히 들었다 고민하는 건 아무짝에도 쓸모없다고요. 그래서 지금 연필을 들고 열심히 쓰기 시작한다.
너 이번엔 좀 열심히 해봐. 끝까지 가란 말이야. 끝을 맺자고. 그러지 마. 부담돼. 그런 말. 난 그렇게 말하는 게 오히려 자꾸 방해받는 기분이야. 야, 넌 왜 매번 부정적인 말이 먼저니? 생각해보니 항상 어떤 일을 할 때 내 자신에게 잘해볼게 이렇게 말해본 적이 없네. 왜 확신이 없을까? 나 자신조차 이거다 하는 답을 내지 못한다. 답에 대한 자세가 곧아야 하지 않을까? 왜 이 길에 발을 들여놓게 되었는지 곰곰이 생각해본다.